안녕하세요. 성정혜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릴 때 아, 선생님 저는 질의응답을 여러분과 십이만 건을 주고받았어요 라는 얘기 드리잖아요. 그런데 항상 질의응답하면서 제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이거 글로 텍스트 이렇게 키보드를 치는 것보다 아, 말로 전달해주고 싶었는데 아, 진짜 너무 이거 하고 싶다. 오늘 하려고 준비했어요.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이 질문은요. 정말 좋은 질문이기도 하고요. 이런 질문들의 내용들이 나중에 여러분들도 궁금해지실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정말로 성적과 직접적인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집중해서 함께 이 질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학생분이 사진과 함께 그리고 질문을 이렇게 올려주셨는데요. 질문 내용 한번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보카 제이 투 익힘지 이 번에서 living many 이 문장에서 living은 현재 분사가 아닌가요? 유유. 구문 X 몇 번으로 보아야 할까요? 뭐뭐 하면서로 해석해도 될까요? 익힘지 해설에는 컴마 living 해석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서 질문드립니다. 유유 라고 질문 남겨주셨는데요. 아, 너무 좋은 질문. 우선 제가 프로파일링 잠깐 한번 해볼까요? 지금 여러분 보시면요. 이 질의를 올려주신 학생분들 우선 제가 성향을 딱 볼게요. 무척 꼼꼼하다. 왜? 지금 이거 끊어읽기 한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거 끊어읽기랑 그리고 지금 여기 밑줄 표시하고 요거 전명구 매우 꼼꼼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 프로파일링. 매우 매우 부지런한 학생입니다. 왜? 저희 지금 실용적 보카 스터디 참여하고 계신 학생이에요. 왜? 실용적 보카 스터디 참여하신 학생분들 이 문제 제공받을 수 있는데 그걸 이렇게 daily로 풀고 또 거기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까지 할 정도면 매우 꼼꼼하고 부지런하고 그런 학생입니다. 그러면 그런 학생이 올려주신 이 질문은요. 정말로 이후에 여러분에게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질문 여러분과 같이 영상으로 아주 그냥 속 시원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친구분이 지금 질문해 주셨던 게요. 여기 컴마 ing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에 대한 해석을 묻는 건데 현재 분사가 아니냐고 질문 주셨는데요. 분사 구문 맞습니다. 분사 구문이고요. 구문 X 몇 번으로 보아야 될까요? 라고 질문하셨는데 와, 구문 X까지 정확하게 또 수강하신 학생분이네요. 구문 X는 해석 공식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시고 있는 그 해석 공식에 자, 얘는요 몇 번 공식일까요? 오 번 공식입니다. 오 번 공식은 이렇게 문장이 끝나고 난 이후에 추가되는 요런 아이들을 깔끔하게 해석할 수 있는 법칙을 여러분에게 정리해 드리는데요. 컴마 ing는 여러분 기억나세요? 해석 공식 오 번에서 우리가 해석 어떻게 하기로 했죠? 뭐뭐 하면서. 좋아요. 그래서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냐고 물어보셨는데요. <laughs> 맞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었죠. 뭐 있었죠? 뭐뭐 하면서와 그리고 그 결과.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하죠. 그래서 하면서와 그 결과 두 가지 여러분들 같이 배우셨는데요. 가장 먼저 이게 먼저 생각나신 거죠. 그럴 수 있죠. 어, 하면서가 비율이 좀 더 많긴 하지만 그 결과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에서 봤었을 때 하면서로 해석돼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신 것 자체가 어색하다고 느끼신 거잖아요. 아, 그쵸. 너무 좋다. 얘는 그 결과라고 읽었을 때가 더 말끔해요. 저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앞에 문장이 이렇게 자, 이렇게 빈칸을 포함해서 제시가 되고요. 그리고 그 이후의 부분, 여기 leaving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그 결과 이렇게 해석되면 돼요. 해석 한번 해볼게요. 컴마 leaving 남기면서, 즉 다시 말해서 남기는 결과 많은 학생들이 뭐 하게 된다? 불가능하게 된다. 제출하는 거, 뭐를? 그의 대답을 뭐를? 제 시간에 제출하는 게 어렵게 된다. 즉 그 결과 뭐 많은 학생들이 제 시간에 제출할 수는 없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부분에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원인이 들어가고 이후에 이 노란 부분은 결과가 되는 거니까 이 글의 구조는 무슨 관계? 파란 것과 노란 것이 이과 관계라는 저희 전략 관계, 전략까지 확실하게 잡히죠. 앞에 파란 부분이 원인, 즉 이유가 되고요. 뒤에 노란 부분이 그 결과. 그러니까 이 노란 부분의 컴마 ing는 그 결과라고 해석했었을 때 정답이 바로 나오는 부분이죠. 즉 저희 구문엑스 해석 공식에서 여러분들이 하면서랑 그 결과를 같이 공부하셨는데 순간적으로 지금 질문 주신 학생분들은 학생분은 하면서가 생각이 난 거예요. 그런데 하나 더 생각해보면 하면서도요. 맞다. 아, 결과 있었지. 그렇게 꺼내기만 하면 아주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내용 제가 정리해서 한 판에 정리해 드릴게요. 그래서 왜 틀렸을까? 아이, 별거 아니에요. 하면서만 생각했기 때문에 생각, 생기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결하지? 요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같은 일이 일어나는 상황이라면 하면이 맞지만, 자, 결과로 이어지는 상황이라면 결과적으로 그 결과라고 해석이 되는 거니까 두 가지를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즉, 여러분이 구문엑스에서 배우셨던 내용 중에서 자, 그 두 가지를 가장 우선으로 놓고 확인해 보는데 딱 보자마자 내가 문제를 보고 약간 감각과 촉으로 아니에요. 항상 하면서와 그 결과의 비율이 비슷하게 존재하고 있으니까요. 두 가지를 염두에 두고 읽어 내려가시면서 이거는 동시 상황일까 결과일까 딱 잠깐만 그 부분을 생각해 보는 거, 그거면 충분해요. 그리고 아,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 막상 선생님 그게 잘 안 돼요. 그러면 저랑 딱 일곱 번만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이렇게 컴마 ing가 나오면 하면서와 그리고 그 결과 딱 일곱 번만 의식적으로 연습하시면 이런 문제는 앞으로 깔끔하게 사라지게 될 겁니다. 구문엑스 오 번 공식 있잖아요. 걔만 살짝 보시면 돼요. 한 오 분 정도 걸릴까? 그렇게만 보시면 앞으로 이런 고민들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이렇게 실용적 복합 스터디 하시면서 적용하시면 그러면 깔끔하게 해결될 일. 오케이? 자, 다음 시간에도 우리 이렇게 질문들 같이 한번 공유해보고 답을 그 자리에서 확실하게 잡아가는 시간 마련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